미안. 나 사실 남자친구 있어.
뭐?
사실은 남자친구가 나 열받게 해서 복수하려고 나온 건데 니들 너무 착한 애들 같아서 더 이상 못하겠어. 미안해.
아, 야, 그래. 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
화 안 내?
야, 화는 무슨. 덕분에 오늘 즐거웠어. 괜히 싸우지 말고 남친이랑 잘 지내.
이해해줘서 고마워. 나 갈게.
사랑에 빠지는데 걸리는 시간 영 점 이 초. 방금 난 내 심장의 반쪽을 서울광역버스에다 실어 보냈다. 사랑에도 환승 할인이 있나요?
어디 보자, 이도 보자. <laughs> 간단한 감기 같네요. 약 드릴 테니까 사료에 섞어 먹이세요.
승치야! 승치야!
야! 왜 이렇게 빨리 왔어?
<laughs> 넌?
그냥 어쩌다 보니까.
아, 역시 우리 구차라인은 정말 대단한 것 같다. 나도 시원하게 뻥 차였거든.
야, 아, 힘내.
야, 당연하지. 야, 쫀쫀하게 내가 이런 일을 마음에 들 것 같아? 어, 형님 잘못 봤다.
이거 너 알아? 안 놓냐?
야, 무슨 녹이는? <laughs> 참나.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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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왜 그래?
아, 아, 아니 그게. 아, 야, 나, 나 화장실에 좀 갔다 올게. 야, 미안 진짜. <laughs>
뭐야?
아, 왜 이러지? 내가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? 야! 정신 차려! 야, 심장! 너 뛸 때 안 뛸 때 구분 못한다? 어?
안 나. 어? 야!
뭐야? 너 어디 간 거야? 야, 구제이! 야, 제이야! 아, 자식 핸드폰도 없으면서 학교 가는 길도 모를 텐데.
상추야! 멈춰! 상추야! 위험해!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상추야, 괜찮아? 야, 큰일 났다. 나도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는데.